여러분 안녕. <laughs> 저희는 니 몇 시에 일어났더라?
헤헤.
다섯 시, 다섯 시 반, 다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가지고 어제 저희가 잠을 거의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에 잤단 말이에요.
다섯 시 반?
낮잠 같은 잠을 자고 어딜 가느냐. 지하철 타고 춘천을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코스가 목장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마을 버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나가는 거라서 <laughs> 원래 파주 갔을 때도 마을 버스 탔는데 이번엔 춘천 마을 버스 타고 이렇게 여행 빠르게 하고 오겠습니다.
두 번째 마을버스. 좋아해. 맞아.
저희는 춘천에 도착했고 아침부터 한 유산소 이십 분 뛰고 이제 지금 걷기, 걷기 걷기 하는 느낌으로 하고 있고요. 원래 저희가 지금 목장을 갈 건데 거기에 버스를 타고 갈라 했어요. 근데 마을 버스 타면은 이제 금방 가는데 우리가 열심히 뛰었지만 눈앞에서 놓쳤다. 근데 얘는 하루에 여섯 번밖에 안 오는 거라서 탈 수가 없거든요.
맞아.
그래서 포기하고 지금 춘천 산책하면서 일단 소양강 좀 슬쩍 갔다가 강 잠깐 보고 택시 타고 시간 맞춰서 이제 목장 오픈런을 해볼까 싶습니다. 저희의 스펙타클 다이어트 춘천 여행기. 오늘의 좋은 시작! 입장 시간 <laughs> 마감.
뭐야?
괜찮아 괜찮아. 강만 보면 되지 뭐.
뭐? 들여보내려고.
어떡해. 야 아니 근데 이거 보니까 이천 원밖에 안 하지만 돈 내고 들어가서 볼 건 없었을 것 같아.
아, 맞아.
저게 끝이네 그냥.
백?
어. 야 그냥 사서 강 봐.
이제 낫겠다.
야 <laughs> 이천 원 아꼈다.
예, 이제, 에이? 이제 낫겠다.
사랑하는 연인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된 소양강 처녀자. 이걸 보자마자 우리가 한 얘기. 왜 기다리노? <laughs> 갈아타면 되지.
그래. 다른 남자 만나야지, 언니야. 아, 그래서.
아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참 진짜로 언니가 동생까지 됐다.
저 언니 참 미련했대. 응. 예.
어떤 귀요미한테 우리 갈색 토끼 갈토 어, 갈토 별로 관심이 없네. 자 너부터 먹어라 그럼. 앞에 있는 애가 먹어야지. 또 밑에 너네가 여기 있었구나. 니네 틈새 시장 좋았다. 너 혼자 다 먹어. 줄게. 싸우지 말아야 돼. 아니야 아니야. 자자자 얘들아 나눠 먹어. 나눠 먹어. 나눠 먹어. 그치? 그치? 너 틈새 좋다 이런 거. 어머 괜찮니? 자 애기 틈새 이거 너 먹어. 너 먹어. 이거 너 거야. 귀여워.
야야야야, 싸우지 마.
진짜.
애기, 이렇게 큰 게 있는걸? 이 돼지야, 돼지 토끼야.
야 근데 말이 진짜 멋있다.
너네는 당나귀니?
귀여워.
음.
한 가닥씩 나 들었다. 야 잠깐만 좀 커. 어, 어, 어?
야, 봤나니 방금.
앉아.
야, 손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야, 쟤네 지금 <laughs> 튀어나올 것 같거든.
기다려. 앉아.
어, 어 생각보다 착해.
야.
야, 너, 너 뭐해? 너 헤드뱅잉 하는 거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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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도 먹었어. 자, 너도 먹어라. 어이구. 우리의 온순한 양들 먹이가 없으니까 관심이 없어요. 잘 자, 얘들아. 아, 생각되었던 것이네, 근데. <laughs> 머리가 부러졌어. 언니 전지현 같아요. 나눠 먹어야지, 얘들아. 얘들아, 싸우지 마. 그렇지, 나눠 먹는 거야, 항상.
돌리고 있는 김그린.
너 아까 먹었잖아. 안 먹은 친구 여기 다 먹였지, 얘들아.
어. <laughs> 안 먹은 친구, 음매. <laughs>
나도 <laughs> 나도 너무 좋아.
근데 진짜 다 됐.
들어가보자. 일 호점.
이호점.
그리고 예서가 준 수제 조청. 선생님 몇 살이세요? <laughs> 주제 조청.
사실 거꾸로 육십이?
<laughs> 아주 담뿍 그냥 이 자식아, 이 자식.
아, 맛있겠다. 아, 나 그러니까 지금 피곤한 상태인데 어- 어쩌지 싶기도 했었고, 나도 조, 조금은 피곤했는데, 얘기가 너무 재밌었어.
아, 웃겨. 좋았지? 어, 다행이다.
어.
나 보면서 아, 예서 진짜 친화력 미쳤다 하면서 항상 놀란다 나는.
잘 있어요.
음, 야, 목살 식감 미쳤다.
진짜? 음. 음.
크다, 건고추. 이걸로 고춧가루 만드는 거지? 이렇게 말려서. 아니, 저희는 방금 그 통나무집 가가지고 먹고 존맛탱구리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러웠고, 진짜 한 입 먹자 말자 나 눈동글 막국수도 진짜 너무 맛있었고, 다음에는 가서 볶음밥까지 야무지게 먹어보는 걸로 우동사리 추가해서.
맛있었어.
왜 사람은 배가 한 개일 걸까? 나는 그런 생각을 가끔씩 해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감자밭이라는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연차를 내고 온 거기 때문에 남는 게 시간이고 사람이 없을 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핫플을 한번 구경하고 사실 가고 싶은 카페는 따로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야, 옆에 네가 밀키트 본 거랑은 딴 집이네. 헐, 귀엽다.
이렇게 정원 있고 우린 포장했고. 여러분 여기 치즈 감자빵 존맛탱입니다. 얼마나 맛있냐면 너무 맛있어서 영상을 못 찍었을 만큼. <laughs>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한가득 샀을 만큼. 따봉.
따봉, 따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사장님, 이게 뭐예요?
사장님.
<laughs> 진짜.
일부러 그러셨죠?
내가 내가 파놓은 함정에 다 빠지셨네.
저희도 그냥 불렀는데 갑자기 천구 똑같이, 어? 번호가 똑같은데?
어, 뭐지? 번호가 똑같은데 하면서 다 천구 번은 아니겠지 이랬는데. 어,
<laughs> 야, 근데 낭만 미쳤냐? 야, 근데 살짝 강릉 깔아야.
우와, 멋있다.
강릉 바닷가 깔아? <gasps> 너무 좋다.
Feeling that it's all along.
여러분, 저희는 택시 기사님이 추천한 카페에 왔어요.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예쁘고 너무 좋은데 진짜 신기한 게 기사님을 새로 불렀는데 그 기사님이 또 왔어. 그래서 기사님이 서로 보고 어? 어? 이러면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래서 얘기하다가 결국 이거 저희 다음에 김유정역까지 가거든요.
맞아.
거기까지도 기사님이 태워주기로 했습니다.
예약, 예약했어.
아주 그냥 예, 저희 반의 전용 기사님처럼 지금. 여기 카페가 진짜 예뻐서 여기를 꼭 와보세요. 소나무가 미쳤어.
시그니처.
예서의 아 사랑과 저의 시그니처 사랑.
맞아. 맞아. 항상 그랬어.
<laughs> 옥수수 라떼랍니다.
맨날 힘들게 고민한 척하면서 나, 아, 이러고.
<laughs> 나는 그냥 어, 뭐 먹지? 전 시그니처 그거.
어.
<laughs>
여기서만 이게 있다고 하면 그거 먹고. 나는, 어, 나는 네 말에 혹하면서도 맞아.
희소성에 미치는 편. <laughs>
나도, 아.
근데 난 아. <laughs>
<laughs> 야, 형제끼리 좋네, 사이가.
음.
나도 조카 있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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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삼성빵집 메타? 삼성빵집에서 아인슈페너 한 입 먹는 느낌?
아.
음?
야, 삼성빵집.
맛있지? 맞지?
어.
삼성빵집이지? <laughs> 갑니다. <laughs> 아, 방정맞아. <laughs> 잠시, 이게 롤러코스터였나? <laughs> 저희는 열심히 밟고 있답니다. <laughs>
이, 이 중에 오빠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는데 그냥.
우와, 너무 예쁘다.
진짜 코스모스다. 안녕.
진짜 너무 예쁘다.
숨 참고 love dive. 거의 지옥에서 온 노래 수준인데. <laughs> 여러분, 여기는 해피 버블 터널입니다.
오,
오!
어떡해.
아, 이게 뭐야? 아!
와!
<laughs> 야, 너무 좋다.
아, 너무 예쁘다.
안녕. <laughs>
아, 너는 이제 이렇게 찍고 나는 이렇게 찍고.
너무 좋아. 아, 너무 좋다. 기분 좋아.
오, 우와. <laughs> 우와, 달.
어머!
오, 진짜 예쁘다.
야, 마법 동굴이요. 저희 열심히 밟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아니, 여기는 내리막길. 저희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지만 잘 가고 있답니다.
예쁘다.
에, 에, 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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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기. 오! <laughs> 플라스틱 플라스틱 에요. 좋아. 크다. 여러분, 셔틀 내리면 이렇게 줄 따라가면 된답니다. 저기서 셔틀 타시면 돼요. 저랑 예서는 이제 어차피 경춘선 타고 다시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김유정역으로 가는 셔틀을 타지 않고 여기 걸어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강촌역에 가고 있어요. 우리는 강, 이제 경춘선 타고 집에 갈게요. 안녕. 네, 끝. 끝.